자, 일단은 어, 좀 멤버 좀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보기에 저기는 누가 나오냐면 일단 제가 봤을 때 빅윈 그리고 블락, 이 사람이 존나 잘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지금 저희는 감스트, 그리고 자 저희는 환경, 그리고 여기 이제 시청자 세 명인데, 자 지금부터 잘하는 사람 전설 이상만 뽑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전설 이상만 뽑아야 되니까 아이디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설 C 안 되고요. 전설 A로 해야 됩니다. 전설 A로 해야 돼요. 자, 저한테 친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제이 감스 친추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어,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 골드클럽이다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너무 골드클럽 위주로 안 가고 감스 시청자로 가겠습니다. 골드클럽 제가 신경도 못 쓰고 있어가지고. 자, 한번 가시죠. 음, 아이디 감스 씨발년이라고? 야, 잠깐만, 도스 산토스 얘 골드클럽이잖아. 자, 이게 몇 점이냐? 아이디가 감스 씨발년이라고? 잠시만요. 음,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십일 분 돼. 지금 뽑아야 돼. 야, 이거 안 돼. 야, 도스 산토스 탈락. 매 시즌 전설 찍어서 안 돼. 전설 A로 가야 돼. 그 대신 전설 C도 넣고 저희는 남자답게 월클도 한 명 넣겠습니다. 자, 리버풀 태용. 오케이, 리버, 오, 얘 좋네, 태용이. 야, 태용아! 리버풀 태용. 그리고 이게 이긴 사람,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야. 뭔지 알지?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겁니다. 오, 야, 태용이 좋다. 어, 자, 얘기 좀 해볼게요. 자, 야, 리버풀 태용. 자신 있어? 야, 리버풀 태용 자신 있어? 어, 아니, 채팅창은 아직 안 치울게요. 자, 야, 자신 있어? 야, 리버풀 태용 자신 있어? 야, 리버풀 태용아 자신 있어? 야, 리중탁 태용아. 말을 안 해, 이 새끼. 자, 십, 자, 구, 자, 팔, 채팅창 치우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육, 자, 오, 자, 사. 어, 자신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멤버 확정입니다. 음, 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멤버 확정. 자, 이깁시다. 오케이, 자, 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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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형, 픽인 형님 방에 백 개만 쏘게 백 개만 충전해주라. 오케이. <coughs> 음. 자, 일단은, 어, 아이디 좀 보겠습니다. 좀 잘하는 사람 해야 돼. 이제는 어쩔 수 없어. 이제는 전설 A 이상으로만 해야 돼. 자, 환경이 있으니까. 자, 이 에터띠. 어, 좋습니다. 자, 몇 점인가? 이 에터띠. 잠, 잠시만요. 이 에터띠. 아, 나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 복귀 유저 아니야. 몇 점이야? 아우, 씨, 안 돼. 이 에터띠. 자, 안 되고. 자, 킴길륜. 킴길륜 한번 보겠습니다. 킴길륜. 픽인 형님 저보다 형, 형님이에요, 형님. 어. 야, 우리 오늘 픽인 형님 가서 만약에 내가 이겼는데 픽인 형님 가서 방 가가지고 감스한테 처발렸네 이렇게 하는 새끼들 바로 내가 픽인 형님 다시 보기 다 따가지고 공만이한테 말해가지고 바로 블랙 쳐놨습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스 팬이면 저한테만 제 방송에서 저를 까세요. 그리고 무턱대고 욕하지 마세요. 제가 잘못했을 때만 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당직사관. 자, 이거 뭔 말인지 모를 텐데 십 대들은 일단은 좀 말 좀 들으세요.
자, 일단 이거 안 됩니다. 김기륜. 자, 뭐라는 거죠? 자, <laughs> 자, 김기륜. <coughs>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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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빅토리 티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안 돼. 자, 안 됩니다. 자, 안 돼요. 자, 이거 누구야? 뭐라고? 펜타, 펜타크라 브라? 아이디가 펜타크라 브라야? 팀이, 와, 팀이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무조건 나, 나는 무조건 전설로만 해야 돼. 왜냐면, 월클 들어가는데, 그런, 얼티미테이드 유빈? 비제이 아니에요? 얼티메테이트 유빈? 아, 근데 팀이 이게 뭡니까? 자, 탈락. 자, 탈락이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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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오시고. 야, 저건 비제이 아니냐? 오, 싸냐? 아이디 싸냐? 야, 씨발, 아이디가 싸냐인데? 야, 아이디가 싸냐인데? 잠깐만. 오, 전설의 칠십 점. 오, 잠깐만요. 야, 이 사람 잘하는 사람 같은데? 야, 이거 누구냐? 오, 싸냐? 형님, 갑시다. 멤버 확정. 멤버 확정, 멤버 확정. 형님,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디 싸냐, 오졌고. 야, 이제 친추 그만해, 이제, 친추. 야, 이제 탈락이다. 친추 그만하다. 근데 방송 튕, 이거 튕긴다. 친추 그만해라, 이제. 어? 헤이스트 중수님 잘하시네요. 아. 자, 헤이스트 중수님 잘하시네요. 자, 헤이스트 중수님 잘하시네요. 아, 나 일단 헤이스트 중수 일단 안 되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어, 인지가 나, 나 공부하러 간다? 여기 왜, 왜, 이거 누군데? 자, 공부하러 간다. 자, 보겠습니다. 음, 자, 공부하러 가세요. 자, 공부하러 가시고 삭제. 자, 공부하러 가세요. 자, 아, 그 다음에 근데 월클 하나 넣긴 넣어야 되는데, 응, 너 아빠 박정무. 이런 새끼들 존나 잘해. 응, 너 아빠 박정무. 아마추어라고? 이런 새끼들이, 이게, 이, 입딜이 심한 이게 센 새끼들이 이게 존나 잘하거든요. 근데 아이디가 뭐라 우질 가자고? 응, 나 공부해야 돼요. 우질이라고요? 우질 끼고 갈까요? 야, 그래, 우질 끼고 가자. 야, 야, 아이디 뭐지? 그렇게 가자. 그렇게만 가자. 음. 아니, 그러면 시청자는 두 명밖에 안 뽑았잖아요. 하지만 우질도 제 시청자죠, 여러분들. 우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디 뭐죠? 음. 아니, 아니, 우리 환경이가 올킬 할 거야. 환경이가 지금 끝판왕으로 나가니까. 자, 공부하겠네? 야, 이제 친추 그만해라, 진짜로. 야, 친추 그만해! 씨발, 친추 좀 그만해. 음. 공부하러 간다. 야, 친추 그만해, 이 새끼야! 아, 나 씨. 야, 공부하러 간다. 지금 친추 받아줘. 아, 친추 그만하라고, 새끼야! 아, 씨. 자, 우지까지 공부하러 간다. 또 존목질 한다고요? 이게 뭘 존목질이야, 미친 새끼야. 너 그러면 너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너, 너는 얘기 안 하냐? 그러면 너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병신들 존목질하네. 이렇게 하냐? 어? 이게 뭐 존목질이야, 새끼야. 우질 그냥 한번 챙겨주는 거지. 안 그래도 우질 거의 그, 그 이십 달이더만. 어? 오케이, 자, 우질 한번 챙겨줘.
자, 우질 한번 챙겨줘. 오케이. 자, 자 그러면 싸냐 형님. 자, 그럼 저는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어떻게 되죠? 감스트, 그 다음 싸냐 형님, 그 다음에 우질, 그 다음 환경, 그 다음에 아까 그 리중딱 형님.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 빅윈 형님 지금 십육 분이거든요. 자, 우리 멤버가 지금 존나 센데 빅윈 형님 지금 뽑고 있으니까 일단 중요한 게 저 이거 끝나고 오랜만에 현질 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충전해놨는데, 자, 일단 뭐 사야 좋습니까? 패키지 좀 사놓을게요. 야, 집중 그만해 이 새끼야! 아우 씨. 그리고 제가 빅윈 형님한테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빵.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 아, 야, 야, 이거 어떠냐? 이긴 사람 패키지 세 개 빵. 그래서, 아, 이긴 사람 패키지 네 개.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한테 하나씩 주면 되잖아. 나는 안 갖고, 나는 안 갖고. 어, 네 개 딱 이십, 이십만 원. 딱 네 개. 어, 패키지 빵. 그래서 나는, 나는 안 갖고, 저, 제가 가지면 좀 말이 안 되니까, 어, 좀 그렇게 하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현질을 왜 하냐면, 여러분들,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진짜로 제가 보기에, 이렇게 하다 만약에 나중에 이제 진짜 몇 년 뒤에 피파포가 나왔을 때, 자, 여러분들 저 피파포 다시 한번 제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응 씨발 너보다 재밌는 비제이 많아 노잼 진짜 이럴까봐 걱정이야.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그, 그동안 어 제가 또 잘 달려왔던 이유도 뭐냐면 피파라는 고전 게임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어 돈을 언제 갚냐 하는데 바로 갚을 거예요. 제가 이제 어 이번 제가 이번 주만 해가지고 제가 구만 개 넘게 받았단 말이에요. 그, 그 제가 환전하자마자 다 갚을 거예요. 그냥 거기 패키지 거기에다가. 제가 자꾸 헛단 데 쓰니까 자꾸 빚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다 갚아버리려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갚는 게 아니라 렐리로 엘사가 갚는 거다. 맞잖아요. 이거 솔직히 렐리로하고 엘사가 갚는 거야. 그녀들한테 잘해야 돼요. 진짜로. 솔직히 엘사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오천오십 개 싸가지고 씨발 리액션 개 족같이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이해해줬어요. 좀 욕을 너무 많이 하는데 좀 욕 좀 자제하겠습니다.
오빤 내꺼.
자, 이, 이 지랄하는데 그건 넘어갔단 말이야. 예. 자, 일단 좀 제가 봤을 때 좀 뭐라고 빅윈 형이 빛이 있다고요? 그래요? 아하. 그래요? 음. 아니 근데 내기를 걸고 해야 꿀잼인데. 야, 이거 뭐 사면 되냐 일단. 어, 그리고 오늘 일단은 감스트 그, 그, 그 오늘 그 미리 팀 맞춰보는 거 그것도 좀 하고. 자, 스케줄 받고 있습니다. 스케줄 큰 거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그 의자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키보드 보내드릴게요. 한 달에 다섯 개씩 받는데 그 하나씩 보내드릴 테니까 그 대신 큰 스케줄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막, 어, 트레이드 육십억 이런 거는 좀 물론 그런 것도 크지만 진짜 막 오백억 스쿼드 이상 이런 건 해야죠. 저도 이제 드릴 수 있죠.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야, 위니길에 오늘 한번 한번 가자. 어, 오랜만에 그 스케줄 한번 가자. 나한테 좀 맡겨주고, 어? 어, 부탁 좀 할게. 자, 일단 이거 뭐 사야 돼요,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진짜 바람이, 렐리루 바람의 나라 방송 안 보거든요? 피파 방송 보는 거 보면 바람 방송이 진짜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바람 시청자분들이 또 오해하시니까 바람의 나라도 안 좋고 열심히 할 테니까 저 사성통일 못하면 저 진짜로 두 가지 하겠습니다. 방송 접고 사성통일 못한다. 저 제가 바람 포기한다. 저 그럼 부천역에서 진짜로 저 진짜로 그 바람의 나라 하신 분들 다 초대해가지고 어 제가 그, 그, 그분들한테 이제 이거 그, 그 착용하고 일 분, 일 분 동안 존나 처맞겠습니다. 진짜로. 저 절대 안 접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제가 바람 방송 안 하는 이유가 자꾸 장난으로 접근한다고 저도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었기에 제가 바람에 공성에 지금 A동하고 막 친해버리고 이러니까 이게 문제야. 내가 A동하고 막 싸우면서 내가 지금 진짜 사성통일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는데 저번에 배돈씨가 얘기했는데도 내가 그 옆에 있던 치킨을 먹고 싶었단 말이야. 이 미친놈이에요. 지금 그게 없어. 존나 씨발 사성통일에서 해야 되는데 말로만 사성통일 사성통일 이러니까 그걸 좀 억지로 만들어야 돼. 그럼 내가 바람을 열심히 해야겠죠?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자 일단은 뭐로 이피 패키지 사지 말고 플래티넘 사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하나. 이게 꿀잼이지, 하나. 음, 좋습니다. 육칠십억 피파팀 파괴하기 키보드 주냐고? 야, 그냥 스케줄 신청이 좀 안 되냐? 스케줄 신청하면 무조건 킥뷰는 줘. 삼십 일은. 나는 무조건 줘. 왜냐면 스케줄 잘 안 들어오니까. 음. 뭐라고 나무모기 씨랑 언제 방송하냐고? 언제 했으면 좋겠어요? 그 기훈씨 팬들은. 예, 뭐 계시면 말씀 좀 해주시고 아무 때나 다 된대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 할까 하면 다음 주에 한번 할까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제가 한번 일, 이 부로 가보겠습니다. 일 부 일단 선도 방송 일단 한번 가고 둘 다, 둘 다 일단 교복 입고 한번 가가지고 한번 하고 그 다음 내가 보기에는 그것도 좋을 것 같아. 그 뭐라고 반값 사라고요? 어디요? 아, 이거요? 오케이, 이거 하나 사고. 자, 이거 하나 사고. 오케이. 자, 이거 하나 사고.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골드 패키지. 이거 뭐야? 아, 반값 사라고요? 음. 야, 옛날에는 진짜 피파, 피파 못하게 진짜로. 야, 뭐야? 어, 거제 폭격기님 오셨네? 어, 어, 어서오세요. 아, 미친 새끼. 거세 폭격기가 뭐야, 이 미친 새끼야. 아, 나 또 거제 폭격기님 오신 줄 알았네. 와, 씨. 아, 미친 새끼. 거세 폭격기 아니야, 씨. 야, 적당히 좀 해. 아우, 씨. 야, 이거 하나 마지막 이거 사자, 이거. 오케이. 아, 이, 이, 이거 사자. 이거 두 개, 두 개 못 사죠. 아, 나 씨. 아니, 왜냐면 제가 그 아까 그 거기 이제 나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오신 줄 알았어요. 텐션 왜 이렇게 높냐고요? 여러분들, 저 잠 거짓말 안 치고 열여덟 시간 잤어요. 저 어제 축구 끝나자마자 제가 어제 집에 네 시 반에 도착한다 했잖아요. 여섯 시 반에 도착했어요. 제가 차를 좀 그 제가 오십 분짜리 놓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도착하자마자 씻지도 않고 바로 잤어요. 그리고 한 시에 일어나서 내내 치킨, 양념치킨만 먹고 바로 자가지고 제가 한 시 오십 분까지 자가지고 제가 잠 존나 많이 자서 텐션 개 높아요, 진짜로. 역시 사람이 잠을 자야 돼요. 거의 열 몇 시간 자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텐션이 지금 하늘을 찌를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낮 방송하고 아까 초저녁 방송에도 지금 텐션이 하늘을 찌르고 지금 천둥번개 쳐도 살아있습니다. 이게, 이게 비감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 하세요. 제가 방송을 너무 오래 하면 잠자 미친 새끼야 이런 말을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 제가 좀 그럽니다. 자, 일단은 이십이 분. 자, 지금 해도 되냐 물어보겠습니다. 자, 형님 다 팀 다른 걸로 해도 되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너는 왜 나한테 형님이라 하냐? 음. 야, 여러분들 그리고 그, 자, 일단 물어보겠습니다. 형님. 자, 일단 이 형님 팀 좀 볼게요. 자. 야, 안 돼. 야, 안 돼. 야, 이거 좆됐어. 야, 나도 지금 하나 뭐 맞추자. 나 씨발, 이거, 여러분들, 아니, 욕, 욕 좀 그만하고. 야, 이거 팀 봐봐, 이거. 아, 씨. 아니, 이게 사람입니까, 여, 여러분들? 이거, 아, 씨. <coughs> 음. 아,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아, 이거 하나 사야 돼, 지금. 야, 야, 빨리 간, 간단하게 좀 맞, 맞추자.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이억짜리 이거 해가지고 간단하게 좀 맞추자, 이거. <coughs> 어차피 팔, <coughs> 팔면 되니까. 음. 자, 지금 피파 하니까 인지가 고맙다. 피파 방송 너무 고맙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고맙습니다. 그렇다고 맨날 피파 방송 할 거 아니니까. 음, 내일은 보라 좀 할게요. 그리고 목요일날 이제 무누님이랑 합방도 하겠습니다. 무누님 요새 시청자 여러분들 저번에 깜짝 놀랐어요. 새벽 세 시에 만 명. 거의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새벽 세 시에 만 명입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예. 자. 음. 뭐라고요? 지금도 만 명이라고? 와, 진짜. 예, 제가, 제가 오히려 진짜, 제가 오히려 돈 받아. 와, 지금 만 명. 크, 레전드입니다, 진짜로. 예. 야, 진짜, 이, 이, 이번 주 목요일에 오시면, 내, 내가 돈, 야, 그건 이만 명 찍지 않겠냐, 진짜로? 어. 뭐라고? 나 때, 나 때문에 그런 거라고? 아니, 아니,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철권이 원래 그렇게 돼. 원래 뭐냐면, 나 때문에 그런 거 절대 아니고, 다른 비제이 분들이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원래 신작이 나오면 거기서 제일 짱이 시청자 제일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뭐 공포 게임이 나온다. 근데 진짜 가장 공포스럽게 하는 사람이 시청자 제일 많아. 아웃라스트 나오지. 근데 그냥 아웃라스트 그냥 뭐야 씨발. 자, 이렇게 할게요. 이런 사람 시청자 안 나와. 근데 어, 어, 막 이렇게 좀 깜짝 리액션도 있으면서 게임도 재밌게 하면서 시청자 많아. 자, 여러분들 저번에 옛날에 피파 십칠 나왔을 때 정지영 시청자 보셨어요? 새벽 세 시에 칠천사백 명. 근데 그때 제가 오천 몇 명이어서 정박이들이 와가지고 이제는 정지영보다 시청자 줄어들었네. 히히 고소하다. 씨발 새끼들 거의 저를 참기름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원래 거기서 짱이 시청자 먹는단 말이야. 신작이 나오면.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보기에는 어 이번에 피파 십팔 나와도 정지영이 시청자 짱 먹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만큼 게임을 잘하니까. 정지영은 일단 패키지 게임을 잘해요. 피파. 그런 뜻입니다. 자, 일단 고 빨리 삼십 분이니까 빨리 좀 팀 좀 맞추겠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야! 야, 일단 이십억이니까 이걸로 좀 뭐 좀 사야 돼. 그리고 제가 강화는 안 하고 이제부터 돈을 모아야 돼요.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비긴 형님 이거 군, 군주라, 군주 아니라고요? 그럼 아 이거라고요 이거? 아니 왜 둘 다 들어와 있냐? 이거예요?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아까 낮에 봤던 건데? 야 잠깐만 이거 잠시, 잠시만요. 일단 그러면 자 일단 금카 하나 좀 사겠습니다. 금카 하나 좀 사겠습니다. 자 금카 좀 하나 사겠습니다. 뭐 사냐면 자 세리오 라모스, 굴리트, 메시, 야야투레. 야 잠깐만 야 뭐 사냐? 야 금카 하나 사자. 어? 뒤졌다. 아 감스트가 없네. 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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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들 한국인 한 명 삽시다. 여러분들 한국인 한국인 한 명 사가지고 제가 좀 카드는 이따 깔 거예요. 카드는 이따 이제 그, 그거 끝나고 깔 거고. 야 디발라 디발라. 아 디발라 얼마냐? 어? 사십사억 미친놈 아니야. 자 최태욱. 어? 이십일억? 최태욱 너만 믿는다. 진짜 최태욱 너만 믿는다. 자 최태욱 너만 믿는다. 뭐라고요? 한국형 사자고? 야 한국형 있냐? 잠, 잠시만요. 아, 야, 한국형? 한국형 없어요. 뭐라고요? 주맨 가자고요? 아니, 주맨 개비싸. 오십구억이 말이 되냐, 인간적으로? 어? 이거 썩주맨인데? 자, 그럼 썩주맨이라도 살까요? 뭐라고? 야, 뭐라고? 야, 야, 뭐라고? 형님, 저 삼 대 삼 한 명 빠지면 바로 못할 것 같다고? 그게 뭔 말이야, 그럼? 썩주맨이라도 가라고요? 아, 잠깐만. 조용욱 금칸이야, 조용욱. 아, 썩주맨이라도 가라고요? 아, 손흥민, 손흥민, 우리 형, 우리 형, 우리 형. 아, 우리 형 존나 비싸네. 오십사억이네. 아, 아. 아니, 나는 내가 한 명 개, 나는 한 명 내가 개발하고 싶거든. 야, 지금 삼 분 남았다. 윤빛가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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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우리가 한 명 개발, 원래 제가 원래 누구 개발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석현준 말고. 아, 잠깐만, 이청용, 석현준, 이강. 아, 씨발, 이강 없네. 어, 이강! 뭐야, 이강 천데 왜 이유진이 나와? 너 오 대 오 못한다고? 왜? 야, 오 대 오 왜 못해? 야, 내가 한번 내가 정재영 선수한테 전화해볼게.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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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한 번, 한 번만 하자. 왜, 왜, 왜? 아, 물론, 처음 약속하긴 했는데, 아, 내가 한번 좀 물어볼게. 아, 제가 한번 전화해볼게요. 아니, 근데 환경이 빠지면 좆대. 저기에 블락이 있어가지고. 안 돼. 아니, 왜냐면 내 방송 자주 보는 시청자로 한단 말이야. 아, 정지영 낀다는 게 아니야. 정지영하고 지금 그거 한다 그래가지고. 아, 공육 더블유 라르손 가라고? 이건 이 새끼야. 네가 팔고 있는 거잖아. 미친 새끼야. 염기훈. 하... 자, 일단 여러분들 염기훈 하나 삽니다. 자, 저는 믿고 갑니다. 여러분, 저 염기훈 하나 삽니다. 진짜로. 예. 아니야, 내 방송 좀 자주. 야, 환경아! 환경아 좀, 야, 야, 환경아, 어차피 마지막인데 좀 너 하면 안 돼? 마지막 한 판이잖아. 아, 물론 이제 이기면 계속 하긴 한데. 자, 일단 여러분들 여, 염기훈 한번 가겠습니다. 어. 야, 환경아, 안, 안 되냐? 어. 자, 일단 염기훈 한번 조지고, 염기훈 개점이다, 여러분들. 염기훈. 존나 빨라요, 염기훈. 자, 일단 염기훈을 여기다가 좀 넣어가지고 호날두 원톱으로 하고 염기훈, 호날두, 메시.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염큼에, 염큼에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야투레 굴리트. 자, 그리고 지금 센터백이 존나 안 좋아가지고 센터백하고 이런 거 좀 수비 좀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수, 수비는 그리고 슈틸리케 좀 살게요. 이 새끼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예. 이 새끼 수비시켜서 좀 정신 좀 차려야 돼. 이 사람 왜냐면 진짜로 이러다 진짜 우리나라 월드컵 못 나갑니다. 월드컵 못 나가는데 하는 소리가 뭐냐면 선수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딴 말 해가지고 정신 좀 차려봐야 돼요. 자, 일단은 바로 슈틸리케 좀 갑니다. 아니, 왜냐면 인성환재 씨는 제 방송을 자주 안 보잖아. 그래. 음. 감사 시청자가 아니잖아. 그리고 저분은 프로게이머잖아. 프로게이머. 이미 한번 나왔던 사람이잖아. 어, 근데 프로게이머 안 넣기로 했단 말이야. 챔피언십에 나가면 바로 프로게이머예요, 여러분들. 자, 일단 이렇게 좀 가고. 자, 그 다음에 자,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콤파니 레이카르트. 아, 콤파니 근데 개불안한데? 야, 콤파니 개불안하지 않냐? 여러분, 이거 뭐, 굴리트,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되지. 야, 그 다음에 중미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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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투레 짝으로 뭐 넣을까요, 여러분들? 빨리 중미 하나, 중미. 김병지 형님 왜 안 쓰냐면, 김병지 형님이 피파에서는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예. 뭐라고요? 에펜베르카라고요? 포그바. 아, 육억이야. 아, 박지성. 어, 아, 아니, 일카가 없어요. 아. 아, 미치겠네. 아, 유상철 형님, 역시. 역시 유상철 형님. 유상철 형님 이번에 또 만나는데 진짜 인성 너무 좋으세요. 저한테 자꾸 에이스라 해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유상철 형님 고맙습니다. 유, 유상철 형님, 유상철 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야, 환경 안 되냐? 음. 자, 유상철 형님.
일단 후보로 넣어주라고? 하... 뭐라고? 환경이를 친한 동생인데 감, 아니 근데 환경이가 아니 왜냐면 이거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진짜 무조건 환경이가 필요한데. 야 근데 야 근데 청정 선수 왜 전화를 안 받냐? 음. 아니야, 효민이는 그렇게 잘하잖아. 효민이 노공마한테 져요. 예. 자, 아니, 전화를 안 받으시지? 오케이. 여기 정재영 선수,
뭐야, 왜요? 뭐, 왜, 왜, 잠깐만, 뭐라고요?
환경이 한 번만 쓰면 안 돼요?
성경이 한 번만 쓰면 안 되냐고요?
네네.
안 돼요.
아니 진짜 이거 이겨야 되니까 한 번만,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뭐야, 전화 끊었어?
진짜로 한 번, 한 번만.
응?
아, 아, 안 돼요?
안 데려가, 그럼 가서 데려가.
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진짜로.
아, 알았어요, 데려가요.
어, 약간 선약이 있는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에, 언제부터 부탁했다고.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음.
아, 삐졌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제, 이제 내가 눈, 눈치를 봐야 돼. 네, 또 눈치를 봐야 돼요. 언제 또 사건 터질지 몰라서 제가 이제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진짜로. 예, 그리고 일단은 저 일단 여러분들 노이어 하나만 사겠습니다. 예, 언제 사건 터질지 몰라서 이제 무조건 얘들한테 무조건 잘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좀 저 이제 저 이제 이제 사건 터지면 이제 방송 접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 이제 사건 터지면 그 말한 새끼 그냥 개 조지고 저도 그냥 경찰서 들어 들어가려고요. 예. 그런 상황에 눈치를 좀 봐야 돼요. 자, 노이어 좀 사겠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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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아, 나, 야, 환경아, 야, 환경아 부탁 좀 한다. 어? 야, 내가 청정 선수한테 가서 천 개 싸야겠다. 어? 그, 그 창현이랑. 야, 환경아, 형 어떻게 좀 안 되냐? 자, 노이어 없어? 그럼 난 부폰. 자, 됐어. 오케이, 난, 난 부폰. 됐어, 됐어. 이 정도만. 환경아! 환경아, 형 한번, 한번 부탁할게. 아, 근데, 근데 이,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제 잘못이에요. 왜냐면 정재영 선수랑 이미 선약이 돼 있는데 제가 뺏어온 거라. 자, 일단 좀 제 잘못입니다. 진짜로. 예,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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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아. 음. 제 잘못, 제 잘못이야, 제 잘못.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아, 근데 청박이 분들 오지게 싫어하시겠네. 아, 참. 자, 부폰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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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형, 나 껴줘. 아, 뭐라고? 차라리 개를 끼자고? 아, 걔, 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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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가 빵사 끼자고? 응, 안 돼. 음, 너 맨날 껴가지고, 너 존목질 하냐는 얘기 존나 많아. 안 돼. 그만해. 어.
너 맨날 껴가지고 너하고 존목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너 다음에 대회하면 너, 너 못 껴, 진짜로. 너무 많이 낀다 그래가지고. 자, 일단 재빠른 이숨이 꼈습니다. 자, 일단 빅인 형님 방송 좀 가볼게요. 예, 빅인 형님 방송 좀 가보겠습니다. 저만 준비되면 된다고요? 자, 이제 빅인 형님 방송 가보겠습니다. 자, 자, 후예택 형님은 죄송하지만 있습니다. 있어요. 자, 제가 이제 안 그래도 어, 영입할 거예요. 후예택 형님은. 제가 후예택 형님하고 최순호 형님 금카하고 이관우 금카하고 유상철 형님하고 송종구 금카 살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